인계동 지역사회보장협회는 이제 이거는 전국적으로 원칙은 수사회보장협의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팔달군 십일 개 동이 다 그 사회보장협의체, 지역사회 사회보장협의체의 일을 저는 도맡아 하고 있는데, 관민이 협치가 돼서 어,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어려운 분들, 기초수급 대상자 또는 장애인, 혜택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사회보장협의체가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독거노인이라든가 굉장히 생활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복날을 맞이해서 삼계탕을 갖다가 백 인분을 해서 각자분들한테 전달하거나, 거동이 불편한 자들한테 실버카를 전달한다거나, 또 겨울철에 예방하기 위해서 지팽이를 선물해서 우리가 흔히 보이지 않는 관에서 도와주지 못하는 그늘에 있는 사람들, 사각에 놓여 있는 사람들을 주로, 어, 도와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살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일심양면 여러 가지로다가 이렇게 돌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
예, 복지라는 것은 우리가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그때 복지가 시작이 됩니다. 모든 시민이 같이 함께 참여하고 서로가 아픔을 공유하고 어깨를 이렇게 두드려 준다면은 그것이 우리 복지사회를 이뤄나가는 것이지, 그것을 또 하기 위해서 수원시를 비롯해서 전 국민이 각 지자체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어려운 점이 있으면 즉시 달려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그것을 바람입니다.
인계동 사회보장협의체 화이팅!